창세기22장 1절에서 23절은 아브라함이 감당해야 했던 가장 끔찍한 시험 앞에 섭니다. 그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이야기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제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갔습니다. 3일째 되는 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보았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거라. 내가 이삭과 함께 저기에 가서 예배하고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갔습니다. 이삭이 아버지에게 아버지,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두 사람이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불러 말하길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니 사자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내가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보니 한 숫양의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다시 아브라함을 불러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할 것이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는 시험 속에서도 온전히 신뢰하고 순종하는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이는 여호와 이레의 신앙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미리 준비하신다는 소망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